둘이 결혼했어요? 결혼해도 그건 문제야.
맞아. 결혼해도 문제야.
그치, 남의 집 자식인데.
왜 남의 육아를 본인 여자친구한테 강요하는 거잖아.
응. 하게 해.
사실은 그냥 무언의 압박인 거잖아.
예쁜 나이 25살! 예쁜 나이, 예쁜 나이 25살!
예쁜 나이 25살.
얘들아, 언니들이 늙어서 슬프대. 이해해줘.
괜찮아, 애들아.
다 잘 될 거야.
뒤가 마이크 훔쳐가서 마이크가 하나예요, 여러분. 조금 울리더라도 이해해주세요.
안녕. 안녕.
이렇게 된 거.
자, 오늘 토픽.
토픽 토픽.
오늘은 짧은 사연이 왔습니다.
오, 오랜만이군.
그래서 말을 안 해줬구만.
들어왔군.
<laughs>
오랜만이야, 째째.
콸콸콸!
저는 착한 남자가 너무 싫어요. 항상 남들에게만 착한 남자친구들을 볼 때 속이 부글부글 끓고 내가 나쁜 사람인 것처럼 되는 게 너무 싫습니다.
아, 아,
항상 제 약속보다 후배의 갑작스러운 부탁이, 부모님의 갑작스러운 부탁이 우선인 남자친구들이 저는 원망스러운데 저의 심리 문제일까요?
아.
아니면 제가 만난 남자들이 문제였던 걸까요?
무슨 착한 남자야. 본인한텐 나쁜데. 나쁜 남자지.
아니요.
응.
완벽한데?
그치? 아니, 본인한테 착하지 않은데 왜 착한 남자야? 본인한테 착해야 착한 남자지.
정의가 잘못됐다. 이거
순서가 있잖아. 굳이 굳이 따지자고 하면. 왜 유미의 세포들 웹툰 보면은 우선순위가 이렇게 계속 바뀐단 말이야.
우선순위.
거기 딱 보면은 연인이 나보다 어쩔 때는 1위가 되는 경우가 있어. 물론 항상 그게 똑같진 않지만 가족이랑 친구랑 다 했을 때보다 자기가 항상 언제나 밀린다.
그치.
그러면 이제 음.
남자친구 형의 아들, 조카를 데이트 때 자꾸 데리고 나오는 거야.
왜?
아이고.
처음에는 여자친구도 애기를 엄청 예뻐하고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들의 데이트가 형의 육아를 도와주고 이런 것들이 이게 좀 스트레스라고 하더라고.
어, 어, 어. 아이고.
근데 우리끼리 좀 데이트하고 싶어 하면은 형도 힘들고 근데 이걸 어떻게 이해 못 해줄 수 있어?
음.
네가 좀 나쁘다라고 얘기하는 남자친구가 아, 내가 잘못된 건가 싶대.
그렇게 말을 한대?
아니야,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
그거는 되게 이기적인 거예요. 어쩌다 한 번은 괜찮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면, 정말 봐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거의 매번 그렇게 하는 거는 내가 봤을 때 여자친구를 너무 무시하는 것 같아. 얘는 어차피 다 받아주니까. 그게 약간 가스라이팅의 일종인 것 같은데,
그냥 대놓고 가스라이팅이지. 네가
너
음, 못된 애를 만들어버리는 사람이 진짜 못된 거지.
잘못된 거라고 왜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해? 진짜 이기적이다.
예,
둘이 결혼했어요? 결혼해도 그건 문제야.
맞아. 결혼해도 문제야.
그치, 남의 집 자식인데.
왜 남의 육아를 본인 여자친구한테 강요하는 거잖아.
음, 하게 해.
사실은 그냥 무언의 압박인 거잖아.
그치.
어, 맞아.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거기서 화가 많이 나는 거야. 일주일에 한 번 보는데 자꾸 아기를 데리고 나오니까
어휴.
아니 어쩌다 한 번이지 그거. 그러니까 난 처음에 남자친구가 너무 착해서 막 화가 나요라는 게 호구 잡히고 그런 것 때문에 힘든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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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적으로 막,
근데 그거는 아니야.
이건 착한 게 아니야?
매 순간 우선순위에 자기보다 더 높은 것들이 있는 거잖아.
어.
그 남자친구는. 안중에 없는 거야, 여자친구가.
그 우선순위도 이렇게 계속 우리가 바뀐다 그랬잖아. 여자친구는 항상 아래 있고 그들끼리만 바뀌는 거고 그 순위권 안에 없어, 여자친구가 내가 봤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남자친구는 자기 딴에 자기는 되게 배려 있고 잘 도와줄 줄 아는 선의를 베푸는 사람이다라고 본인은 생각하겠지만 여자친구는 당연히 나를 배려해주는 존재라고 약간 치부해놓은 거란 말이야.
때는. 음, 음, 음.
한쪽을 그냥 밀어놓은 거야.
맞네.
그거 자체가 선량한 사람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남에게만 좋은 사람들 있잖아.
그치, 그치.
우리 가족은 힘들어도 되고 형네 가족은 힘들면 안 되는 거야.
본인만 힘드세요, 그럴 거면.
맞아. 왜 여자친구까지 같이 힘들게 해.
왜 자기 가족, 자기 아내, 자기 자식들까지 괴롭혀 가면서 되게 희생을 강요하는 거야.
맞아.
맞네, 맞네.
아, 빨리 난 헤어졌으면 좋겠어. 이렇게.
결국 여자친구만 힘들잖아. 그거 아무도 몰라주잖아.
응, 응, 응.
밖에서 보면 그냥 좋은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어디서 얘기해도 야, 네 남자친구 진짜 착한데 너가 좀 신부가 못 됐네. 이렇게 얘기가 듣기가 딱 너무 좋은.
아까 못 봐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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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여자친구랑 데이트 가야 돼. 왜 여자친구 싫어한다? 네 여자친구 좀 별로다. 약간 그것도 가스라이팅이지. 남자친구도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바뀔 만한 여지가 없어. 이런 문제는 본인이 덜 힘들려면 정신 차리고 빨리 빠져나오는 게 중요하고.
정신을 차리면 이 사람이 별론데 그냥 봤을 땐 좋은 사람이니까 좋은 사람 만나고 있는데 내가 못된 걸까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음, 음.
생각을 빨리 깨부셔야 돼요.
진짜 착한 남자는 뭘까?
모든 사람한테 해당되는 거지.
응.
그게 가족이 됐든 친구가 됐든 여자친구가 됐든 타인이 됐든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잘 챙기려고 하겠지만 편견 없이 똑같아야 돼, 사람이.
아, 근데 여자친구한테는 너무 못됐어.
아니면 그런 사람들이 있어. 여자친구나 친구들한테 엄청 잘하는데 가족한테 진짜 못하고 막 그런 사람들도 되게 많잖아. 그런 건 착한 게 아니야. 그렇게 보여지고 싶은 거지.
자기 선택적으로 착한 연출을 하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누가 물어보면은 복수를 뭐하러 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만약에 바로 이렇게 정떼기가 힘들다. 그러면 나는 솔직히 말하면 맞불도 한번 해봐도 될 것 같아. 그러면 아마 인성이 보일 거예요. 만약에 정말 조금이라도 개선의 여지가 있다면 내가 너무 배려를 안 한 것 같다. 너가 이런 기분이었구나. 난 너가 어떤 기분일지 몰랐어. 앞으로 조심할게 라고 하면 지켜볼 만한 의사가 있는 건데 너랑 나랑 같냐느니 너는 나한테 일부러 보여주기 식으로 그러는 거 아니냐느니 말도 안 되는 핑계거리를 댄다. 그러면 이제 보통 아마 근데 그럴 거예요.
나는 근데 그런 얘기를 다 듣기 싫어가지고 그냥 혼자 마음 정리하고 있다가 진짜 대뜸 개차갑게 그냥 헤어져 이럴 것 같아.
음.
경험상 그렇게 한다고 해서 알지 않더라. 모르더라.
맞아.
맞아, 몰라.
어.
대부분 몰라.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그러는 것도 애정이 남아있어야지.
그러니까.
굳이 굳이 너무너무 힘들다면 포기하기가.
근데 그렇게 하다가 정 떨어질걸?
맞아. 맞아.
어, 맞아.
맞아.
내가 이렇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하지?
그래, 맞아, 맞아.
라고 하면 더 충격을 받거든.
맞아.
얘 진짜 못됐구나? 이러고 본인이 깨달을 거예요.
어. 어.
세상엔 참 다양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좋은 여자친구, 좋은 남자친구를 만나야 돼요, 여러분. 안녕!
사람을 잘 만나요.
안녕.
영어 닉네임을 밍끼도 있고 승현님도 있는데 민정님은 없어요 라고 해서 조지나로 지어봤습니다.
야, 조지나 괜찮다.
얘들아, 나 있어. 나
카네진이
뭔데요?
생겼어.
뭐?
아니요, 조지나예요.
아니야, 아니야. 릴리가 지어줬어.
뭔데요?
온라인.
왜요?
전 부서니까. 처음에 에브리라인이라더니 난 에브리라인이 더 마음에
조지나 잘 어울려, 근데.
아니,
드는데.
조지나.
every nine 편집해주시고 조지나라고,
조지나.
에브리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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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라인.
조지나로 편집해주세요.
릴리!